오늘은 김장무를 성공적으로 재배하는 방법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축분 퇴비를 뿌려주어서 땅을 비옥하게 하고 통기성이 좋아지면 뿌리가 잘 뻗어서 양분 흡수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석회와 고토, 즉 칼슘과 마그네슘을 뿌려주어서 산성 땅을 중성화시켜 주어야 합니다. 석회고토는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붕소, 유황 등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함유한 토양 개량제입니다. 마치 멀티비타민처럼 토양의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죠. 석회고토는 왜 중요할까요? 토양 산성화는 작물이 생장을 방해하고 뿌리의 활력을 저하시키는 주범입니다. 마치 몸살을 앓는 사람처럼 토양도 산성화로 인해 영양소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힘들어합니다. 석회고토는 토양의 산도를 조절하여 피에이치를 중성에 가깝게 유지시켜줍니다. 마치 숙면을 취하듯 토양은 석회고토 덕분에 안정감을 되찾고 활기를 되찾습니다. 칼슘은 뿌리 성장을 돕고 세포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마치 든든한 방패와 같죠. 마그네슘은 엽록소 생성을 촉진하여 광합성을 활발하게 해주고 작물이 생장을 촉진시킵니다. 마치 태양에너지를 흡수하는 태양광 발전판처럼 작용합니다. 붕소는 꽃과 열매의 발달을 촉진하고 세포 분열을 활성화시켜 풍성한 수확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치 마법의 가루처럼 붕소는 작물의 성장을 가속화합니다. 유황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잎의 색깔을 선명하게 유지하여 병해충 저항성을 강화시켜줍니다. 마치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비결처럼 유황은 작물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집니다. 추가적으로 석회, 고토, 유황, 붕소 등이 함유된 복합 비료를 주시면 됩니다. 땅에는 엄청 많은 벌레들이 있어 토양 살충제를 뿌려야 하는데요. 밭만들기 할 때 한번 뿌리면 대부분의 벌레를 죽여버립니다. 토양 살충제를 뿌리게 되면 병충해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가 자라면서 벌레가 생기면 무 주변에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면 되고요. 이렇게 토양 만들기를 하신 후 두둑을 만들고 작은 텃밭에서는 이 주 후에 가스가 빠져나간 후 비닐 멀칭을 해야 하는데요. 비가 온 후에 비닐 멀칭을 하면 좋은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충분히 물을 주고 비닐 멀칭을 하셔야 합니다. 간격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파종을 해야 하는데요. 비닐 멀칭 구멍을 뚫을 때에는 음료수 캔 등의 밑을 잘라서 해도 되고요. 농자재 마트에서 파는 플라스틱 기구로 뚫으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기구의 둥근 부분으로 약 이, 삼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를 만들고 무씨앗을 세 개 정도씩 파종하시면 됩니다. 파종 후 별도로 준비한 흙을 무씨앗의 세 배 정도로 덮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본잎이 세 장에서 네 장 나오면 튼튼한 것 하나만 남기고 솎아주면 되고요. 뿌리의 간섭을 최소화하려면 가위로 잘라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좀 더 키워서 솎아내게 했다면 샐러드로 먹거나 된장찌개를 끓여도 맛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주고 있는데요. 물은 태양이 떠오르고 한 시간 뒤쯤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낮 시간은 절대로 피하시고요. 저녁 시간에는 모든 식물이 광합성을 멈추고 양분을 축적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물을 잘 빨아들이지 못합니다. 모두 올 무농사 성공하시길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